자, 교재는 668페이지 10번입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1번이죠. 자, 두 번째 줄에 이 법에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제공받는다는 의사를 가지고 받더라면 당연히 이 정치자금 부정수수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틀렸어요. 자, 2번 정범의 범죄 행위가 인정되는 것이 전제 조건이다. 공범 종속 성설 얘기하고 있죠. 3번 대항범 관계에 있을 때 그 행위에 대하여 공범에 관련된 형법 총칙 규정을 적용할 수가 없다. 맞죠? 자, 4번 누설하는 행위만 처벌하고 있다. 따라서 누설받는 자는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에 총칙 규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불가벌이 됩니다. 자, 11번 옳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2번입니다. 1번 자, 신분관계 없는 갑이 신분관계에 있는 을과 공모하여 업무상 배임죄를 저질렀을 때 갑에게는 단순 배임죄가 성립한다. 성립은 업무상 배임죄죠. 처벌을 단순 배임죄로 합니다. 자, 2번. 자, 금품 공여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다면 따라서 그 범죄의 공범이 되지를 않는다. 맞죠? 이 뇌물수수죄는 대항범이기 때문에 총칙 규정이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맞습니다. 자, 치과의사 갑, 치과기공사 을 무면허 의료행위를 하도록 교사를 했죠. 이때 갑은 뭐가 됩니까? 무면허 의료행위 교사범이 되죠. 처벌되지 않는다. 틀렸어요. 4번. 자, 방조범. 의사연락을 요하지 않지만 구체적 인식과 이러한 정범의 실행을 방조한다는 인식이 필요하다. 인식 필요 없습니다. 구체적, 일시, 장소, 객체에 대한 구체적 인식을 요하지 않아요. 이것도 필요 없다 이거예요. 자, 5번. 자, 승낙했기 때문에 두 놈 다 예비의무에 준해서 처벌됩니다. 아, 갑만 틀렸습니다. 갑, 을 모두 다 예비의무에 준해서 처벌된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효과 없는 교사. 자, 문제 12번 가죠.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4번입니다. 자, 1번 100m 이내죠. 이것은 시간적 장소적 협동관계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특수 강간죄가 됩니다. 합동범이죠. 2번 인식하지 못하는 제3자를 이용했기 때문에 도구로 이용했기 때문에 간접정범 형태의 소송사기가 됩니다. 갑이 갑을 을로 오인하였다. 객체착오죠. 법정적 부합설에 따랐을 때 발생사실에 대한 고의 기수가 됩니다. 그래서 살인죄의 고의 기수가 된다. 맞죠? 4번 갑니다.
시비가 붙었고 이때 갑은 뒤로 밀어서 부딪히게 하고 떠났다. 그 다음을 잘 보셔야 돼요. 이에 뒤따라오던 을이 이 장면을 보고 또다시 가격하였다. 그래서 사망에 이르렀는데 봐봐요. 갑이 먼저 때리고 갔어요. 근데 뒤따라오던 을이 이를 봤다는 거죠. 이를 봤어요. 이거는 이 사람에 대한 일방적 의사표시지 갑과 합세한 게 아닙니다. 갑과 미리 사전에 의사 연락한 게 아니죠. 이것은 사전 연락이 없었다. 공모가 없었다. 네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너랑 아는 사람이 먼저 때렸으니까 나도 때려야지. 네 혼자 생각한 겁니다. 이것은 편면적 공동정범에 해당되는 거예요. 해당되는 거. 이것은 공동정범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편면적 공동정범, 공동정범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상해치사죄의 공동정범이 된다. 안 된다니까요. 그치? 자, 그렇게 보시고. 저기 해설 나와 있죠? 편면적에 해당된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이에 뒤따라 오던 을이 그 장면을 보고 때렸다는 얘기 나와 있죠? 공동정범으로 처단하고 있는데 하급심에서는, 원심에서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건 독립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전 모의가 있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죄의 공범이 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13번 가자. 우리 판례가 인정하고 있지 않은 것만을 골라라 했는데 일단 답은 1번입니다. 그래서 일단 인정하는 것은 니은, 디귿, 미음, 비읍이죠. 예비죄의 중지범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그리고 사후방조 인정하지 않죠. 나머지 다 인정합니다. 결과적 가중범, 공동정범 인정하지, 부작위범 인정하지, 편면적 종범 인정하지, 예비죄 공동정범 인정합니다. 자, 14번. 옳은 것을 골라라. 정답은 2번입니다. 1번 모해 목적 풀었죠 앞에서? 자, 위증교사했을 때 정범인들에게 모해 목적이 없었다 하더라도 갑은 모해 위증죄 교사가 됩니다. 틀렸네요. 이러한 사정을 모르는 병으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였다. 이 사람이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간접정범 형태의 소송 사기가 됩니다. 공갈하였는데 만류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거절했고 결국 공갈쳐서 돈 뜯어내죠. 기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갑도 공갈죄의 교사가 됩니다. 이탈로 볼 수 없어요. 틀렸습니다. 자, 건설회사 대표 갑인데 보고받고 이를 확인 결재하였다. 뇌물공여에는 관여하였지만 사전에 뭐뭐는 지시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뭐가 됩니까? 공모 공동정범이 되는 거죠. 틀렸네요.
자, 15번 적절한 것은 했는데 4번입니다. 1번 극단적 알죠? 극단적. 극단적은 뭐죠? 구성요건 해당성, 위법성, 책임까지 나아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위협하면 위책하지 않더라도 공범은 될 수 있다는 견해는 극단적이 아니고 제한적 종속 형식입니다. 자, 2번 사기죄의 공모 공동정범은 밑에 기망 방법을 몰랐다 하더라도 공모관계가 인정이 됩니다. 틀렸네요. 자, 3번 업무상 배임죄가 성립하고 처벌은 단순이죠. 그래서 이 업무상 배임죄라는 부분이 틀렸습니다. 단순으로 바꾸셔야 돼요. 자, 자가용 화물 자동차 있죠. 자가용입니다. 자가용 화물 자동차는 대가를 받고 화물 운송해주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화물 운송해주는 차량은 화물 차량이라고 해서 따로 등록해야 됩니다. 그건 우리가 밖에 갈 때 화물 트럭 다니는 거 많이 봤죠? 그것은 그 용도로 써야 되겠지만요. 자가용 화물 자동차는 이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은 뭐죠? 자가용처럼 쓰는 거예요. 뭐 포터. 그죠? 시골에 있는 집에 있는 포터 있죠? 그것은 화물 운송용이 아닙니다. 따라서 돈 줄 테니까 좀 해달라고 하더라도 지급받고 운송해주게 되면 요 하는 자만 처벌합니다. 요 운영하는 자, 화물을 운영해주는 요 자만 처벌하는 거예요. 상대방은 처벌 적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상대방에게는 총칙 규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그 범죄의 공범으로도 처벌될 수가 없는 거죠. 이 상대방은 처벌 규정도 없습니다. 오로지 처벌하는 사람은 요 사람만 처벌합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그 집안에서 처벌 규정이 없다. 자, 16번 가죠. 판례가 긍정하는 것을 모두 골라라. 답은 1번입니다. 일단 기역, 디귿, 리을. 편면적 방조 인정하죠. 편면적 인정하는 것은 방조밖에 없어요. 공동정범, 교사범 인정하지 않습니다. 공범 종속성 인정하죠. 그 말은 뭐다? 정범의 착수에 나아가야 된다. 이 뜻입니다. 예비 단계에서는 방조범 인정하지 않죠. 합동절도 공동정범 인정하죠. 삐끼 주점 사건에서 이거 인정했죠. 허위공문서 작성죄 간접정범 인정하죠. 동시법 특례 같은 경우에 강간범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보호법이 달라서. 그래서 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죄수론으로 넘어가죠. 자, 죄수의 일반 이론인데요. 이 일반 이론이 거의 출제가 안 되었어요. 거의 안 되었었는데 최근에 여기 보듯이 경찰 2차, 22년도 2차에 나왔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면 경찰대 편입에서 최근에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여기 경찰 1차죠. 20년도 경찰 1차.
그리고 뭐 이건 옛날 사법시험 문제니까요. 이렇게 최근에 출제가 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도 한번 좀 보셔야 돼요. 자, 먼저 1번 문제 가봅니다. 자, 갑은 매월 100만원씩 10회에 걸쳐서 뇌물을 받았다. 나 한 번 독약을 넣었다. 근데 두 사람이 죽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답은 이제 풀어보죠. 자, 1번 가봅니다. 자연적 행위 표준설에 따랐을 때 가는 수재, 나는 일죄가 된다. 자연적 행위 표준설이 뭐죠? 행위가 하나면 죄가 한 개, 행위가 여러 개면 죄도 여러 개란 얘기죠. 자, 가번을 가보면 행위가 10개죠. 10개니까 죄는 10개의 죄가 되는 것이고, 나번은 행위가 한 개니까요. 죄가 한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옳은 지문이 됩니다. 나 2번 법익 표준설에 따랐을 때 나는 생명을 두 개 침해했죠. A 생명 하나 있고 B 생명, 비서 생명 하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주체마다 한 개씩의 죄가 된다. 맞습니다. 자, 3번 가죠. 구성요건 표준설에 따랐을 때 갑은 10번에 걸친 뇌물 수수 행위가 일죄냐 수죄냐에 따른지 명확하게 결정할 수 없다는 비판점이 있다. 그쵸? 이것이 왜 그러냐면 여기 10번이라 했기 때문에 10번의 구성요건을 충족하면 수죄가 되는 것이고 10번이라 하더라도 지금 뇌물이라고 하는 구성요건 한 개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일죄라는 거야. 그래서 구성요건 한 번 침해했다면 일죄가 되는 것이지만 10번의 구성요건이라면 이것은 수죄가 된다는, 그래서 이거냐 이거냐 참 애매하다는 비판점이 뒤따르기도 합니다. 4번 의사표준설에 따르게 되면 가의 경우에 있어서 단일한 범위를 가졌는지를 불문하고 일죄가 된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요 10번의 뇌물을 받은 것이 단일한 범위라면 일죄가 되는 것이고 범위가 다르면 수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죄가 되려면 단일한 범위를 가져야 되겠죠. 불문한다는 말이 틀린 겁니다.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의사의 단일성이 인정된다면 일죄이고 별개의 범위라면 수죄가 될 뿐이다. 2번 갑니다. 옳게 연결된 것을 골라라. 2번이겠죠. 2번입니다. 1번 갑니다. 운전한 날마다 한 개씩 죄가 된다는 것은 행위표준설이야. 구성요건이 아니고요. 각 피해 법익은 동일하다. 그래서 피해자별로 독립된 사기죄가 된다는 것은 법익표준설에 따랐을 때 얘기가 됩니다. 3번 가족의 공동점유다. 단일한 강도죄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행위표준설은 각각의 죄가 되거든요. 근데 죄가 한 개라 했기 때문에 행위표준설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때는 뭐가 됩니까? 법익표준설에 따른 것이죠. 4번 단일하고도 계속적 범위 하에 포괄일죄다 하는 것은 의사표준설이죠.
자, 그리고 절취, 강위조, 죄가 각각 된다는 것이죠. 이것 따로 이것 따로 경합범이 된다는 것은 의사표준설이 아니라 구성요건 표준설이 됩니다. 자, 3번 지문 적절한 것을 골라라. 자, 답은 4번입니다. 자, 1번 행위표준설은 행위가 하나일 때 일죄, 행위가 다수이면 수죄라는 견해다 까지 맞아요. 근데 판례는 연속범의 경우에 이 견해를 취하고 있다. 연속범이 아니고 어떤 죄일까요? 뭐 강간이라든지 공갈이라든지, 그쵸? 또 뭐가 있었지? 카드깡이 뭐죠? 카드깡? 카드깡 사건에서도 요 행위 표준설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 죄들 기본서 찾아보시고 그런 죄들이 행위 표준설에 나와 있다 보시고요. 자, 2번 가보겠습니다. 법익 표준설은 여기까지 맞아요. 여기까지는 몇 개의 보호법익이 침해되었는지를 갖고 죄의 개수를 인정하는 견해로서 판례는 강간이나 공갈죄의 경우에 이 견해를 취하고 있다. 강간죄나 공갈죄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행위 표준설입니다. 법익 표준설은 이게 아니라 다른 죄가 되는 거예요. 어떨 때? 요럴 때. 여기 2번이라든지 요 3번이라든지 그러니까 법익 표준설 관련된 거죠. 자, 3번. 의사표준설은 자, 여기까지 인정한다는 것, 여기까지 맞아요. 그래서 한 개의 범죄 의사가 있으면 일죄가 되고 수개의 범죄 의사가 있으면 수죄라는 견해인데, 우리 판례는 여기 연속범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견해를 취한다. 제외란 말 틀렸습니다. 연속범의 경우에 의사표준설을 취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제 수뢰죄가 되지. 뇌물죄. 얘가 여기에 속합니다. 자, 4번 구성요건 표준설은 자, 뭐뭐가 된다. 여기까지 맞아요. 1회 충족하면 일죄라는 견해, 수개의 구성요건 충족하면 수죄라는 견해인데, 주사포탈죄의 경우에 바로 이 구성요건 표준설을 취하고 있죠. 자, 그래서 4번이 정답입니다. 자, 문제 4번 가보자. 자, 다음 중 바르게 표시가 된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3번입니다. 일단 1번 행위표준설은 객관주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객관주의 나와 있고요. 행위표준설은 연속범은 수죄고 상경은 뭐가 되는 겁니까? 상경은 행위가 한 개잖아요. 행위 한 개라서 일죄가 됩니다.
법익표준설은 객관주의 입장입니다. 주관주의가 아니고요. 그리고 의사표준설은 주관주의 입장이죠. 그런 거 정리해 두시고요. 그리고 판례는 허위사실 유포 같은 경우에 행위가 한 개죠. 행위가 한 개이기 때문에 이 행위가 한 개인데 이것이 업무방해죄도 걸리고 명예훼손도 걸리기 때문에 상경이 됩니다. 자, 그런 내용이에요. 자, 다시 한번 도표 나와 있죠. 도표 보시게 되면 행위는 객관주의, 법익도 객관주의, 그런데 의사는 주관주의, 이런 내용이고요. 자, 행위는 강간죄, 추행죄, 공갈죄, 항명죄, 그죠? 무면허운전죄가 있다. 그리고 법익표준설은 연속범 이외의 경우에 법익표준설이고 연속범은 의사표준설이 됩니다. 그리고 조세포탈죄는 구성요건 표준설이 되고요. 요 기회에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